주님 주신 복된 날입니다. 우리 다 같이 마음을 모아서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82장입니다. 382장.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쓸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15장 16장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15장 16장 두 장에 있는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5장 1절부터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라. 그들은 바잇과 디본 산당에 올라가서 울며 모압은 느보와 메드바를 위하여 통곡하는도다. 그들이 각각 머리카락을 밀고 각각 수염을 깎았으며 거리에서는 굵은 베로 몸을 동였으며 지붕과 넓은 곳에서는 각기 애통하여 심히 울며 헤스본과 엘르알레는 부르짖으며 그들의 소리는 야하스까지 들리니 그러므로 모압의 군사들이 크게 부르짖으며 그들의 혼이 속에서 떠는도다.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도다. 그 피난민들은 소알과 에글랏 슬리시야까지 이르고 울며 루힛 비탈길로 올라가니 호로나임 길에서 패망을 울부짖으니 니므림 물이 마르고 풀이 시들었으며 연한 풀이 말라 청정한 것이 없음이로다. 그러므로 그들의 얻은 재물과 쌓았던 것을 가지고 버드나무 시내를 건너리니 이는 곡성이 모압 사방에 둘렸고 슬피 부르짖음이 에글라임에 이르며 부르짖음이 브엘엘림에 미치며 디몬 물에는 피가 가득함이로다. 그럴지라도 내가 디몬에 재앙을 더 내리되 모압에 도피한 자와 그 땅 남은 자에게 사자를 보내리라. 너희는 이 땅 통치자에게 그 어린 양들을 드리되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딸 시온산으로 보낼지니라. 모압의 딸들은 아르논 나루에서 떠다니는 새 같고 보금자리에서 흩어진 새 새끼 같을 것이라. 너는 방도를 베풀며 공의를 판결하며 대낮에 밤같이 그늘을 지우며 쫓겨난 자들을 숨기며 도망한 자들을 발각되게 하지 말며 나의 쫓겨난 자들이 너와 함께 있게 하되 너 모압은 멸절하는 자 앞에서 그들에게 피할 곳이 되라. 대저 토색하는 자가 망하였고 멸절하는 자가 그쳤고 압제하는 자가 이 땅에서 멸절하였으며 다윗의 장막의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여 하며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모압이 모압을 위하여 통곡하되 다 통곡하며 길하레셋 건포도 떡을 위하여 그들이 슬퍼하며 심히 근심하리니 이는 헤스본의 밭과 십마의 포도나무가 말랐음이라. 전에는 그 가지가 아셀에 미쳐 광야에 이르고 그 싹이 자라서 바다를 건넜더니 이제 열국의 주권자들이 그 좋은 가지를 꺾었도다. 그러므로 내가 야셀의 울음처럼 십마의 포도나무를 위하여 울리라. 헤스본이여 엘르알레여 내 눈물로 너를 적시리니 너의 여름실과 네 농작물의 즐거운 소리가 그쳤음이라. 즐거움과 기쁨이 기름진 밭에서 떠났고 포도원에는 노래와 즐거운 소리가 없어지겠고 틀에는 포도를 밟을 사람이 없으리니 이는 내가 즐거운 소리를 그치게 하였음이라. 이러므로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수금같이 소리를 발하며 내 창자가 길하레셋을 위하여 그러하도다. 모압이 그 산당에서 피곤하도록 봉사하며 자기 성소에 나아가서 기도할지라도 소용없으리로다. 이는 여호와께서 오래전부터 모압을 들어 하신 말씀이거니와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해와 같이 3년 내에 모압의 영아와 그 큰 무리가 능욕을 당할지라. 그 남은 수가 심히 적어 보잘것없이 되리라 하시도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마치 어떤 장송곡과 같습니다. 1절에 보면 15장 1절에 보면 알이라고 하는 모압 알이라 그랬는데 모압에 있는 도시입니다. 알이 망하는 그 밤에 모압이 망한다. 길이 망하는 그 밤에 모압이 망한다. 오늘 말씀은 특별히 새번역으로 읽는 것이 훨씬 더 이렇게 쉽게 다가오니까 새번역으로 한번 꼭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한 구절 한 구절이 쭉 읽어나가면서 마치 무너지는 도시를 카메라로 이렇게 쭉 찍어가는 것 같습니다. 2절 3절 보면 거리마다 통곡 소리가 나고 지붕 위에서 울부짖고 광장에서까지 사람들이 무너져 운다. 6절에 보면 샘이 마르고 풀이 시들고 기쁨의 포도원은 황폐해졌고 농부의 노래는 사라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성경이 이렇게까지 한 나라의 멸망을 마치 카메라로 찍어가듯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들이 잘못해서 심판받았다, 이렇게 하고 끝내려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의 죄와 교만이 만들어내는 황폐함이 얼마나 깊은지 보여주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그 가운데서 소망의 씨를 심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전해주기 위해서죠. 15장을 자세히 보면 이사야가 모압을 향해 비웃는 것이 아니라 같이 아파하고 있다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15장 5절에 보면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도다, 이렇게 개역성경에는 번역이 되어 있고 새번역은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가련한 모압아, 너를 보니 나의 마음까지 아프구나. 여기 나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사야 선지자의 마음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마음이죠. 모압은 이스라엘의 형제 민족이면서도 이스라엘을 계속적으로 괴롭혀 왔고요. 교만하고 형제의 고통 위에서 형제의 고통을 보면서 아파하기보다는 그것을 통해서 자기의 이득을 챙기려고 했던 민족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망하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람 이사야 선지자는 가련한 모압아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냉정한 선언이 아니라 눈물 섞인 심판이죠. 악인을 향해서 화 있을진저 아주 통쾌하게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속에서 심판을 선언하시면서 눈물 흘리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떤 사람이든 하나님의 사랑 안에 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벌을 받고 심판을 당하고 고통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의 마음은 얼마나 아프시겠습니까? 하나님이 벌 주신다 말할 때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는 차갑게 상상할 때가 있겠지만 오늘 이사야 선지자의 표현을 빌면 하나님께서 죄를 심판하실 때 죄인이 무너져 그래서 무너져 갈 때마다 얼마나 마음 아파하시는지 우리는 25장 5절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의 마음은 고통스럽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을 고통스럽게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죄로부터 자꾸 멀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모압의 땅은 단순히 도시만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생태 전체가 망가지는 모습으로 그려집니다. 6절에 15장 6절에 보면 니므림 샘들이 말라서 메마른 땅으로 바뀌고 풀이 시들고 초목이 모조리 사라지고 푸른 것이라고는 볼 수 없다. 16장 10절에도 기름진 밭에서 기쁨도 사라지고 포도원에서 노랫소리가 나지 않고 포도주 틀에서 포도를 밟을 사람이 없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샘이 마르고 풀과 나무가 시들고 곡식과 포도 수확의 노래가 멈췄습니다. 단지 경제적으로 어렵게 되었다 이런 것을 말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없이 살아온 교만한 세월이 하나님의 말씀과 유리된 그들의 정의롭지 못한 삶이 결국 삶과 그리고 생태 전체를 황폐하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16장 6절에 보면 모압에 대한 평가가 이렇습니다. 모압이 교만하다는 소문을 들었다. 그들이 매우 교만하고 오만하고 거만하며 화를 잘 낸다. 그러나 다 허풍일 뿐이다. 교만은 결국 허풍으로 드러나게 되죠. 헛된 것으로. 우리 개역 성경에는 다 헛되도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새번역 성경에는 다 허풍일 뿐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교만한 사람들, 자기를 쭉 늘어놓고 자기의 높음을 계속 자랑합니다. 그러면서 거만해지죠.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다 허풍일 뿐이라는 것이죠. 큰 소리 치면서 살았지만 막상 어려움이 닥치니까 아무것도 아닌, 보잘것없는, 정말 별 볼 일 없는 존재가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없이 쌓아 올린 자랑, 남들 위에 서기 위해서 화려하게 만든 모습들, 형제 위에 군림했던 힘, 그래서 그것 가지고 마음껏 거만을 부렸던 그 거만함, 이 모든 것들이 마른 샘처럼 꺼져버린 포도원처럼 황폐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교만은 이같이 우리의 영혼을 메마르게 하고 우리의 삶을 아주 황폐하게, 우리의 노랫소리를 멈추게 합니다. 그런데 16장 초반부로 가면 조금 다른 장면이 나오죠. 2절, 모압의 딸들은, 모압의 연약한 자들, 특히 이 딸들, 여성들이 강가 나루터에서 헤매며 유다를 향해서 이렇게 울부짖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말해 주시오. 우리를 위해서 중재해 주십시오. 뜨거운 대낮에 시원한 그늘을 드리우는 나무처럼 우리가 그대의 그늘에서 쉴 수 있도록 보호해 주십시오. 우리는 피난민입니다. 아무도 우리를 해치지 못할 곳에 우리를 숨겨 주십시오. 모압의 연약한 자들, 딸들이, 여자들이 이렇게 울부짖는다고 말씀합니다. 정말 처절한 기도를 드리죠. 조금 전까지 형제를 깔보고 자기 힘으로 자랑하던 민족이 이제는 우리가 피난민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숨어 쉴 곳을 찾고 있습니다. 모압의 역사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이런 것이죠. 사람은 누구나 어느 순간 피난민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잘 나갈 것 같지만 어느 한순간 무너져서 나그네처럼, 고아와 과부처럼 피난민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인 것이죠. 자기가 서 있는 땅이 무너지면 그래서 누군가의 그늘, 누군가가 좀 돌보아 주기를 간절히 이렇게 찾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일들을 지금 지구상에서 얼마나 많이 보고 있습니까? 전쟁을 떠나 피난을 가는 사람들, 지중해를 건너다가 배가 파손돼서 죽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기후 재난 때문에 삶의 터전을 잃어가는 사람들도 얼마나 많은지요. 정치, 경제, 정서적으로, 관계적으로 피난처를 찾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는 얼마나 많은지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경제 체제, 그냥 정신없이 돌아가는 세상에 적응하지 못해서 가정의 외톨이로 처박혀 있는 그런 청년들이 자꾸 자꾸 늘어난다 그러죠. 저 멀리 전쟁을 피해서 떠나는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바로 우리 주변 가까이에서 이 사회에 적응하지 못해서 이 사회가 정해놓은 그런 규율에 따라가지 못해서 뒤처진 사람들도 얼마나 많은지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울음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도 죄로 심판하지만 모압도 교만으로 심판받고 있지만 피난민의 울음들, 고통당하는 사람들의 울음은 늘 하나님의 귀에 닿게 되는 것이죠. 땅의 울음소리, 땅의 핏소리를 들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만 합니다. 내 아우 아벨이 어디에 있느냐 하는 하나님의 물음 말입니다. 고통당하는 너의 피난민들을 어디에 숨기고 있느냐? 너의 그늘 아래 그들이 있느냐?
우리 주변에 힘들어하는 사람들, 말은 하지 못하지만 마음이 메말라가는 이들, 청년들, 다음 세대들, 그들에게 조금이라도 그늘이 되는 삶을 그래서 우리가 살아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5절에서 4절과 5절에서 아주 놀라운 한 구절 빛과 같은 말씀으로 우리에게 전해집니다. 폭력이 사라지고 파괴가 그치면 압제자들이 이 땅에서 자취를 감출 것이다. 다윗의 가문에서 왕이 나와 신실과 사랑으로 그 백성을 다스릴 것이다. 옳은 일이라면 지체하지 않고 행하며 정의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며 보여줄 것이다. 물론 메시아에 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하지만 심판과 눈물과 폐허 사이에서 이들이 바라보고 싶은 것은 한 줄기 빛이죠. 역사의 어둠이 깊어질 때 사람들이 간절히 소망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한 줄기 빛입니다. 폭력이 사라지는 날, 파괴가 그치는 날, 압제자가 사라지는 그날, 정의와 사랑으로 다스리는 왕이 오시는 날, 하나님께서는 이 모압이라고 하는 나라를 심판하지만 그 심판 가운데서도 회복의 약속을, 새 질서를, 새 빛의 질서를 볼 수 있도록 하시죠. 우리는 그것을 늘 보면서 소망 속에서 여러 가지 멸망의 징조들, 멸망의 결과들이 가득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늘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소망의 빛 안에서 다시금 꿈을 꾸고 사명을 일구면서 우리의 삶을 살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셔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보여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우리는 그 나라를 분명하게 본 사람입니다. 정의가 다시 꽃피고 사랑으로 세상을 다스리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신 그분을 우리는 경험했습니다. 따라서 어둠이 짙어지고 혼돈스럽고 공허하다 할지라도 빛이 있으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나 이 세상에 울려 퍼지고 있다는 사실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더 분명하게 바라보면서 오히려 빛을 선택하는, 어두운 세상에서, 폭력적 세상에서도 빛을 선택하고 사랑을 선택하고 평화를 선택하면서 살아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오늘 이 모압의 심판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빛 속에서 걸어가는 모든 두려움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정의를 선택할 수 있는 한 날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생명의 주님, 모압의 장송곡 같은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슬퍼하시는 마음을 볼 수 있게 하시고 또 소망의 씨앗을 볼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교만은 땅을 메마르게 하고 폭력은 숲을 쓰러뜨리며 죄는 우리의 노랫소리를 빼앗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새로운 나라를, 새로운 빛을 준비하고 계심을 저희들이 믿습니다. 이제 우리의 마음이 모압의 황폐한 들판처럼 메마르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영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피난처를 찾는 이들의 울음을 외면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서 있는 작은 자리에서 그들에게 그늘이 되어줄 수 있는 삶을 오늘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어둡고 혼란한 이 세상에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이 세상에 보여주며 빛의 혁명을 가져오는 저희들 되게 하시옵소서. 오늘 하루 많이 추워졌습니다. 성도님들을 살피시고 추위에 특별히 낙상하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오늘도 주신 이 삶을 귀하고 아름답게 살아내서 하나님 앞에 참된 기쁨을 올려드릴 수 있는 한날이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